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칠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휴일이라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아, 요즘은 날씨가 무척 덥죠. 예, 무더위 잘 헤쳐나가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백두산입니다. 아, 명품 호피반 백두산. 정말 종자 좋고요. 끝에가 살짝 이랬습니다. 백두산. 제가 뿌리가 약해서 일 년을 키웠습니다. 일 년을 키워서 신화 받으면서 뿌리도 아주 아, 여러 가닥 잘 내리고요. 아, 뿌리가 아주 좋아져서 올렸습니다. 아, 명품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아, 백두산은 순수한 우리 난초죠. 백두산 정말 화려하고 멋집니다. 아, 일 번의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한쪽에 신화 한 대, 그리고 또 한 대가 또 달려 있습니다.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아, 신화는 이쪽에가 안 달리고 이쪽에가 달려서 괜찮아요. 이쪽에, 아, 모 쪽에 달려 있어서 정말 화려한 백두산입니다. 아, 일 번의 명품 호피반 백두산 한쪽에 신화 한 대, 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십육에서 영 점 구, 삼십만 원입니다. 뿌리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단엽복륜 신라. 아, 이 폭은 넓진 않아요. 넓진 않고 짤막하니 아주 예쁩니다. 단엽복륜 신라. 아, 네 촉이고요. 네 촉에 신화가 달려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지금 신화가 달려 있는데요. 지금 여름만 아니면 이쪽으로 분주해도 괜찮아요. 가운데가 지금 벌브가 있어요. 근데 뿌리도 그런 대로 괜찮고요. 근데 지금 여름이라 분주를 못해서 두 갑으로 키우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가을에, 가을에 분주해서 이쪽에 신화가 또 한 대 달려 있어서 이쪽만 분주했어도 가격대가 상당히 나오는 개체입니다. 왜 그러냐면 신화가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 이쪽으로 또 신화가 달리면 더욱더 예쁘겠죠. 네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잎이 광엽은 아니지만 아, 짤막하가 아주 예뻐요.
아주 꽃같이 아름다운 단엽, 아, 단엽봉류 신라입니다. 네 촉에 신한대고요. 아, 잎, 잎 길이가 오에서 칠, 영 점 육, 영 점 칠. 제일 큰 잎이 키가 제일 큰 게 영 점 칠 나옵니다. 사십삼만 원입니다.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단엽중투인데요. 아, 뿌리가 약간 부실합니다. 뿌리 세 가닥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자마가, 자마가 세 군데나 달려 있습니다. 아, 자마 하나는 아, 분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밑에 달린 거는. 그리고 양쪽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아, 자마 두 대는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아, 단엽 중투입니다. 뿌리가 세 가닥밖에 안 돼서 저렴하게 올렸어요. 아, 뿌리만 한 여섯 가닥 정도 내렸으면 이십만 원 이상 가는 개체입니다. 단엽 중투 두 축에 아, 자마 세 대 달려 있고요. 오에서 영 점 오, 십삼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단엽인데요. 달마 단엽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아, 달마래도 우리나라 난초입니다. 이 단엽이 우리나라 건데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서 명명을 해서 달마라고 명명, 명명을 해서, 아, 모르시는 분들은 달마 단엽 하면은 아, 일본 거로 착각하시는데 이거는 순수 우리나라 난초 단엽입니다. 우리 산야에서 나온 단엽. 아, 두 촉이 신한대고요. 십이에서 일 점 오, 이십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영춘소고요. 어, 황화 소심입니다. 영춘소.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뿌리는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아주 좋습니다. 아, 영춘소. 요즘은 여름이라 가격대가 저렴해서 이럴 때 난초를 하나씩 구입해 놓는 게, 아, 가격이 저렴해서 아주 좋습니다. 요즘, 요즘 구입하기가 여름만 잘 나면은, 그리고 요즘은 여름에 날씨가 좋으니까 폭풍성장 많이 하고요. 아, 물관리만 잘 하시면은, 아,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번의 영춘소 황화소심 두 쪽이 신한되고요. 십팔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환엽중투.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색감 좋고 무늬 좋고, 아, 두 축의 신화 한 대. 아, 저렴하게 올렸어요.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육 번에 아, 극황중투, 아, 두 축의 신화 한 대고요. 십육에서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호피반인데요. 아, 호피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약간 잘린 촉도 있고 이런 촉도 있고 그래서 저렴하게 올린 거고요. 아, 이렇게 잘린 촉도 있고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색감은 극황의 호피반, 아, 너무너무 좋고요. 아, 이거는 알아서 발현되니까 색감 지금 벌써 나오고 있네요. 알아서 발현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뿌리도 좋고요. 아, 육 번에, 아, 칠 번에 호피반 세 쪽에 신한대입니다. 십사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이렇게 세엽성이지만 단엽복륜입니다. 단엽복륜으로 구입해서, 어, 제가 조금 키웠고요. 신화도 받고 작년 신화도 받고 올 신화도 이렇게 받고 했습니다. 작년 가을에 구입했던 난초. 팔 번에 아, 단엽복륜입니다. 단엽복륜 두 쪽에 신화 안 되고요. 칠에서 영 점 사, 팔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구 번은 무등사피, 무늬는 아주 좋아요. 아, 신화도 예쁘게 잘 나오고요. 무늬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무등사피. 아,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구 번의 무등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구에서 영 점 오, 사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무등사피고요. 아, 십 번은 금하소입니다. 금하소, 아, 중따소신 금하소. 약간 반성이 있는 듯해 보여요. 뭔가 있어 보이죠? 아, 금하소 무지 두 촉에, 아, 잘린 쪽 두 쪽입니다. 아, 잘린 쪽 두 쪽이 있어서, 아, 촉수로는 네 쪽입니다. 네 쪽이고 뿌리도 최상이고요. 아, 십 번의 금하소 중따 소심입니다. 금하소 두 쪽에 신화, 잘린 쪽 두 쪽이고요. 십칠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화려한 백두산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백두산 극황으로 정말 화려합니다. 백두산, 아, 신화 이렇게 달려있고요. 신화도 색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백두산, 아, 한쪽에 신화 하나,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아주 좋고요. 아, 벌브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조그마한 벌브 두 개 있고요. 벌브도 두 개나 있고, 아, 백두산 정말 화려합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아, 신화 포함 한쪽에 신화, 그리고 또 신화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 최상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일 번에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한쪽에 신화인데 또 신화인데 또 달려 있습니다. 신화가 아직 덜 컸는데 또 달려 있네요. 잎폭이 영 점 구, 삼십만 원입니다. 아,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단엽복륜 신라 있는데, 신라인데요. 아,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총 네 촉입니다. 네 촉에 또 신화가 또 달려 있고요. 아, 이쪽에 지금 신화의 뿌리가 한 가닥, 두 가닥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가을에 지금 분주하기 좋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또 벌브가 이렇게 있어서요. 어, 가을에 뿌리가 한, 뿌리는 현재 지금 현재 네 가닥 있어요. 아, 뿌리 한 가닥만 더 내리면은 가을에 지금은 위험하니까, 아, 벌브가 있어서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하니까 이 모촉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이 모촉. 그러니까 가을에 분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 조그만하니 정말 예쁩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총 네 촉에 신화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그렇게 좋진, 썩 좋진 않지만 그런대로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쪽으로 분주해서 키우면은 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아, 짤막한 변에 단엽복륜 신라 아주 예뻐요. 아, 작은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굉장히 작고 예쁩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 저는 이렇게 작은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어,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단엽복륜 신라 종자 아주 좋아요. 아, 이 번에 단엽복류 신라 네 촉에 신화 안 되고요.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이 폭이 영 점 육, 영 점 칠, 사십삼만 원입니다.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단엽 중투인데요. 아, 단엽 중투인데 뿌리가 이렇게 생겨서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어, 뿌리는 지금 현재 세 가닥, 세 가닥이고 신화가 이렇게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 때문에 제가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아, 단엽 중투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 있고 신화가 이렇게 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 저 밑에 신화는 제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제거하고, 아, 톱신 페스트 충분히 발라주고, 어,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단엽중투입니다. 단엽중투 굉장히 적어요. 아, 사이즈 잘 확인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삼 번의 단엽중투 두 축에 자마 세 대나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영 점 오, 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달마 단엽이고요. 달마지만 종자 아주 좋아요. 달마 단엽이라도 우리나라는 안 좋으니까. 아, 이 정도 촉수가 많아서 촉수도 좋고, 아, 신화도 잘 달려있고, 신화에 좀 뿌리가 지금 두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입니다. 한 가닥은 이미 내렸고, 어, 두 가닥 양쪽으로 또 내리고 있고요. 뿌리는 아주 좋아요. 아, 달마 단엽입니다. 종자 너무 좋아요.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아, 달마 단엽이라도 우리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키우셔도 됩니다. 달마 단엽 웬만하면 한 번쯤 다 갖고 계실 거예요. 사 번의 단엽 두 쪽에 신화 안 되고요. 이 폭이 일 점 오, 이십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의 영춘소고요. 영, 영춘소, 황화소심 영춘소. 어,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에 벌브도 있고요. 신화 포함 세 촉입니다. 뿌리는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자마가 달려있는 것 같네요. 이게 자마, 자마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자마는 아닌 것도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뿌리는 너무너무 좋아요. 오 번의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두 촉의 신화인데, 아, 이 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극황중투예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극황중투. 색감 너무 좋아요. 극황중투 변도 한엽변도 아주 좋습니다.
환엽변으로 너무 좋아요. 아, 색감이 약간 죽어 보이는데 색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신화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두 쪽에 신화한데 달려 있고요. 아, 육 번의 극황중투입니다. 극황중투 두 쪽에 신화한데 이 폭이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호피반인데요. 아, 잘린 촉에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조금 잘린 촉들이 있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는데, 아, 극황으로 색감도 아주 좋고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아, 총 세 촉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 뿌리도 이렇습니다. 뿌리가 나쁘진 않아요. 좀 짜잘해서 그렇죠. 뿌리 보면 정일품 같이 보여지네요. 뿌리 보니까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아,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 정말 종자 좋습니다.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는 그냥 신화는 그냥 나누면은 세 개 저절로 발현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칠 번에 호피반 세 축에 신화 한 대, 총 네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 팔 번은 단엽복륜입니다. 아, 이렇게 세엽성이라도 단단한 면의 단엽복륜. 아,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두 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아, 이거는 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신화를 이거 작년에 받고 올해 받고 한 거고요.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뿌리는 아, 두 쪽에 신화 한 대인데 뿌리는 조금 잘린 쪽도 있지만 뿌리 네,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이 정도면 괜찮고요. 벌브도 지금 두 개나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아, 단엽 복륜입니다. 단단한 면에 아, 짧은 단엽 복륜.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팔 번에 단엽 복륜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사, 팔만 원입니다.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아, 무등사피고요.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무등사피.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 신화에도 무늬 화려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등사피입니다. 아, 신화의 뿌리가 세 가닥이나 내렸고요. 뒷대 세 가닥, 총 아, 여섯, 일곱 가닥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 일곱 가닥. 그리고 벌브도 하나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아, 구 번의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오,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금하소입니다. 아, 중타소심 금하소. 약간 뭔가 있어 보이기도 하네요. 반성이, 반성이 있어 보여요. 아, 두 쪽에 이렇게 두 쪽에 잘린 촉 두 대 있습니다. 잘린 촉도 아, 이렇게 벌브가 있어서 잘린 촉이 있어서 더 좋고요. 금하소 무지 두 촉이고요. 중타소심 뿌리 아주 좋습니다. 두 촉에 딸, 잘린 촉 두 촉이고요. 아, 십 번의 금하소 두 촉에 잘린 촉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